최근 서점이나 카페 공간을 다양한 문화 활동의 장으로 활용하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한 공간을 다양하게 활용하는 이른바 카멜레존 현상 중 하나인데요.
네, 오늘은 책을 매개로 다양하게 활용되는 독립서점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유진 광주문화재단 기획홍보팀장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책을 활용한 공간에 집중을 하시는데 왜 이 공간에 집중을 하시는 건가요?
네. 네, 사실 문화를 미술 전시, 그다음에 음악, 공연이라고 하는 그런 예술적 장르로 한정지어서 해석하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그런데 문화의 개념은 학자에 따라서 굉장히 다르고요. 또 사용되는 목적에 따라서 해석하는 게 굉장히 다르단 말이죠.
네.
어, 지난 이천십삼 년도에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대한민국 문화기본법이라고 하는 거가 있어요.
네.
거기에서 문화를 정의를 이렇게 했습니다. 어, 문화예술, 생활양식, 그다음에 공동체적 삶의 방식, 그다음에 사회 구성원의 어, 고유한 정신적, 물질적, 감성적 특성의 총체가 문화다라고 하는 거죠.
음.
네.
네, 그래서 문화의 한 요소인 생활의 양식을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생활의 양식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매일 반복되는 일상적 삶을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주변에, 어, 동네 서점이나 카페에서 책을 읽는 이런 문화적 행위, 이거 자체가 광주에 많이 늘어날 수 있다는 건 굉장히 좋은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어디 먼저 소개해 주실까요?
네, 책과 생활에 다녀왔어요. 네, 이십 대, 삼십 대 여성분이 굉장히 많이 찾는다고 하는데요. 그런지 좀 특이한 거는 광주를 찾는 외지인 관광객분들이 많이 찾는다고 하죠.
네. 어.
네, 그리고 여기 오셔가지고 기념품처럼 책을 사신다고 해요. 전라도닷컴에서 발간된 건데요. 스무 살의 도망자가 있고요.
네.
그다음에 김형준 문학평론가가 에세이를 쓰셨어요. 평론가 K는 광주에서만 살았다라고 하는 글입니다. 네, 글을 읽다 보면, 어, 느린 걸음으로 책 속의 도시 광주를 천천히 걸어보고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책과 생활에는 한 삼천여 종의 책이 있어요. 그리고 광주 전남권에서는 보기 어려운 리소그라프 워크숍도 연다고 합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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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소그래프라고 방금 말씀하셨는데 저희가 듣기엔 좀 생소한 용어거든요.
음, 네.
네.
예, 어떤 건가요?
네. 리소그라프는 실크스크린과 좀 비수, 비슷한 기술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음.
근데 친환경 콩기름 인스, 어, 잉크를 사용을 하고요.
네.
그리고 색감이 굉장히 따뜻하고, 어, 질감이 디지털 인쇄하는 또 다른 예쁜 그림입니다. 근데 리소그라프 워크샵을 여는데요.
음.
어, 인스타그램에서 사각프레스 이렇게 클릭하고 들어가셔가지고 어, 리스타그래프, 리, 리소그라프 워크숍 이렇게 보면은 일정이 오, 이번 달에는 일월 이십오일, 그다음에 일월 이십육일 시작한다고 해요.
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음.
그리고 또 독립서점 안에서 다양한 행사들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음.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제가 삼삼한 책방을 다녀왔는데요.
네.
네, 삼삼한 책방 이렇게 입구에 보면은 도시의 여행자를 위한 복합 문화 공간이라고 하게 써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여행이라고 하는 거를 생각을 해봤는데 사실은 여행이라는 거가 우리가 어디로 훌쩍 이렇게 떠나는 것도 여행이긴 하지만 책을 읽는 행위 자체, 그다음에 삼삼한 책방을 찾아서 골목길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면서 삼삼한 책방에 들르는 것 또한 여행이 아닐까 싶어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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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방 음악회도 열리고요. 그다음에 최류빈 시인과 함께하는 시 낭독회도 열리고요.
음.
그다음에 이번 달 십구일부터는 영화 내 사랑의 실제 주인공이죠. 모두 루이스의 원화 프린팅 작품을 들여온다고 하니까 저도 기대가 됩니다.
음.
네.
네, 저도 저 삼삼한 책방 몇 번 다녀왔는데 공간은 작은데 여러 가지를 많이 할 수가 있더라고요.
아, 네. 네. 그러니까요. 네.
특히 이제 뭐 김지연 씨가 저기를 운영을 하고 또 다른 분들도 하고 있지만은 여행 사진도 예, 뭐 전문가 거로
네. 네. 음.
맞아요. 여행 사진이 참 멋지더라고요.
찍어놓고.
네, 그래서 그게 또 쏠쏠하게 판매도 된다고 하는데요.
네. 네.
너무 반가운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독립서점 형태, 작은 서점의 형태지만 삼삼한 책방처럼 이런 형태들이 광주에 좀 많이 생겨났어요.
음, 음. 네, 제가 이거를 하나 들고 왔는데 보여드려도 되겠죠?
네. 네네.
예, 광주시에서 만든 이렇게 싸목싸목 책방 마실이라는 리플렛이에요.
예, 예.
이 여기 보면은 굉장히 많이 있는데 심간의 박씨, 뭐 동구에 조금 몰려 있긴 해요.
네. 음, 음. 네.
그다음에 타인의 책, 지음 책방도 있고요. 광주극장 뒷골목에 보면은 소년의 서라고요.
음.
인문사회과학 서점이 있어요.
네.
여기 또 북스테이를 하는 숨도 있고요.
네.
네.
한번 가족과 함께 이 살펴보셔가지고 찾아가 보시면 참 좋은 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방학 동안에 아이들과 함께 가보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